당원 여러분, 일반 대표로 출마한 신창현입니다. 저는 민주노동당부터 시작하여 진보당에 이르기까지 이십이 년간 진보정당에 몸담았습니다. 그동안 민주노동, 민주노동당 지역위원장부터 통합진보당 인천시당위원장, 민중당 수석대변인, 진보당 인천시당위원장 등 여러 당직을 거쳤고 배지는 못 달았지만 인천시 광역의원부터 국회의원, 인천시장에 이르기까지 여섯 차례 공직 후보로 출마도 했습니다. 그간의 경험과 진보 집권에 대한 열망을 쏟아 붓겠습니다. 우리 당은 유일 원내 진보 정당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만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지 못합니다. 당의 존재감을 키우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당의 대표 인물입니다. 당 대표단이 되면 상임대표님을 진보정치 대표 주자로 모시고 잘 보좌하여 당의 존재감을 높이겠습니다. 우리 당이 집권 가능한 당으로 인식되려면 지방선거 승리가 절대적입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후보들의 무한 헌신에만 의지해야 하겠습니까? 우리 당 후보들도 당 덕 좀 보게 해야지요. 중앙당부터 태세를 갖춰 지지율을 끌어올리고 필승 전략을 전당적으로 마련하겠습니다. 윤석열 심판이라는 대의에도 불구하고 연합정치에 작동했던 원리는 힘의 논리였습니다. 개헌을 비롯한 체제 전환으로 나아갈 강력한 연합정치의 성사 여부도 결국은 우리의 힘에 달려 있습니다. 지역과 현장에서 강력한 지지 기반을 만들 수 있게 당 조직을 정비하겠습니다. 아울러 시민사회와 연대도 강화하겠습니다. 총선에서 불발로 끝난 진보정치 세력의 통합도 추진하겠습니다. 각 계급 계층을 대표하는 대중단체와 긴밀히 협조하고 각 진보정당들과 신뢰를 만들어 진보통합의 기틀을 마련하겠습니다. 우리 당은 원외정당 시기에도 십 년 내 집권이라는 청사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일 단계를 승리로 돌파하였습니다. 이제 집권전략 이 단계의 문턱에 들어섰습니다. 지방선거 승리하여 수권정당으로 진일보합시다. 함께 만들어갑시다. 고맙습니다.